네, 반갑습니다. 서울 강서갑의 강선우입니다. 슬라이드 보시겠습니다. 정은경 청장님, 지난 8월 청와대 국민청원 게시판에 여성 부정출혈 하혈을 코로나 백신 부작용으로 신고할 수 있도록 해달라는 청원이 올라왔습니다.
예.
그리고 보시다시피 현재까지 4만 7천 명에 달하는 국민들께서 동의를 했습니다. 청장님 알고 계십니까?
네, 알고 있습니다.
네. 많은 여성분들께서 코로나19 백신 접종 이후에 생리불순, 생리통 악화, 그리고 하혈 등의 증상을 겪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해외에서는 일부 폐경기 여성의 경우 백신 접종 이후에 생리를 했다는 사례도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동안 질병관리청은 이 백신이랑 그다음에 생리 이상 반응 사이에 인과성이 밝혀진 것이 없다며 부정출혈 등 생리 이상 반응을 기타 항목으로 수집을 해왔었죠. 기타라는 방식으로 부정출혈 등으로 기재하면 된다고 하지만 구체적으로 이 생리 이상 반응에 대해서 물어봤을 때는 과소 추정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실제 10월 3일 기준으로 생리 이상 반응 신고로 집계된 것은 949건에 불과합니다. 여성들이 겪고 있는 불편함에 대해 질병관리청이 소극적으로 임했다고 생각하는데 청장님 의견은 어떠십니까?
네, 현재 저희가 그 예방접종 신고 시스템 할 때 잘 알려진 이상반응 위주로 리스트를 작성했고요. 그 이후에 새롭게 알려진 증상에 대해서는 별도의 조사 항목을 만들어서 정보를 수집하고 또 학회와 검토를 계속 지속적으로 하겠습니다.
다음 슬라이드, 네. 오늘자 일간지 보도입니다. 제가 제출받은 자료에 따르면 질병관리청은 이제 10월 중으로 코로나19 백신 이상 반응 수집 항목에 월경 장애를 추가할 방침이라고 합니다. 늦었지만 지금이라도 생리 이상 반응을 모니터링하게 돼서 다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시스템 구축하셔서 생리 이상 반응 확인을 위해 노력해 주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이상 반응을 단순히 이렇게 수집하는 데서 끝날 일은 아니라고 생각이 들고요. 미국 NIH 같은 경우에는 이 백신 맞은 여성들 사이에서 생리 관련 부작용 겪었다는 사례가 연이어서 보고되면서 이 백신이랑 생리불순 간 상관관계 연구에 나섰습니다. 제가 질병관리청으로부터 제출받은 대한산부인과학회 자문 의견에도 지속적인 부작용 감시 및 이에 대한 평가가 필요하며 인과관계 및 발생기 전에 대한 체계적인 연구가 필요한 상태라는 점을 명시하고 있습니다. 해외 사례도 그렇고 또 전문가들 자문 의견을 고려해봤을 때 질병관리청이 나서서 코로나19 백신 그리고 월경 사이의 인과관계에 대해서 연구를 추진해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이에 대한 청장님 의견 궁금합니다.
네, 일단은 백신 후에 그 월경 장애에 대해서 감시 체계를 통해서 현황을 파악하고요. 그다음에 말씀하신 대로 인과성이나 기전에 대한 부분들은 전문가와 연구할 수 있는 연구 기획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해외에서 또 많은 연구가 진행되고 있어서 해외 연구 결과도 계속 모니터링하면서 대응하겠습니다.
생리 이상 반응 같은 경우에는 이게 생명에 지장 있는 중대한 부작용 아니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여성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힘들고 불안할 수밖에 없습니다. 전달과 공유가 잘 안 된 탓인지 어제 그 질의했던 1339에 저희 의원실이 전화를 했을 때도 이 생리 이상 반응 같은 경우에는 기재된 것이 없다라는 그런 반응을 처음에 들었고요. 그리고 다시 전화가 와서 저희가 모집하고 있는 사례가 많으니 동네 그 가까운 의원으로 가라는 안내를 재차 다시 수정해서 받았거든요. 그래서 이게 좀 그 정보 공유 같은 게 제한적으로 되고 있다는 생각이 들고요. 코로나 백신이 생리에 미치는 잠재적 영향 잘 이해하도록 돕고 또 여성들에게 백신 접종 이후 일어날 수 있는 현상에 대해서 정보 제공해서 이 접종을 하는 데 있어서 망설임과 불안감을 줄이기 위한 노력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시스템 잘 구축해서 진행 상태 저희 의원실과 공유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보고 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상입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은 존경하는 강기윤 의원님 질의 주십시오.